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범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라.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자, 성경은 날로 참 재미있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이, 이런 이야기는 그냥 옛날의 전설처럼 여겨지는 그런 이야기도 아니고 신화처럼 찾아온 것도 아니고, 이 룻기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우리 이 사실 앞에 왜 룻기서가 비록 짧은 내용인데 귀하게 쓰여졌느냐 하면 예수님의 족보를 이어가는 그이기 때문에 아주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결국은 룻이 나오, 어, 이 보아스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우리가 좀 뒤에 있는 부분인데 사 장 십오 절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룻기서 사 장 십오 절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에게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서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이 족보를 이어가는 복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날로 심어져 가는, 사람을 사람을 세워져 가는, 특별히 양육자가 되고 또 생명의 회복자가 되어주고 대를 쫙 이어갈 수 있는 그 내용이기 때문에 룻기서는 비록 짧은 사장으로 되어 있지만 예수님의 족보에 아주 귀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그 가운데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 장 이십일 절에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이 모압 여인 룻, 이 내용이 지난번에는 제가 그 주석에 보니까 이 세 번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세 번 나온 것을 찾았는데 어, 오늘 또 본문을 이렇게 읽어보다 보니까 세 번이 아니고 다섯 번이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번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룻기서 일 장 이십일 절, 아, 이십이 절. 자, 봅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누굽니까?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왔다. 이제 파란만장한 삶, 십 년 동안 남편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정말 즐거웠던 나오미가 괴로움에 쌓여져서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어디로 돌아왔느냐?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와서 누구와 함께 왔느냐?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이 장 이 절 말씀을 봅니다. 이 장 이 절. 자, 보겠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여기도 모압 여인 룻이 나와요. 룻이 실질적으로 나이는 젊고 이제 시어머니는 나이가 많으니까 시어머니 밭에 가서 일해서 돈 벌어 오십시오. 나는 아직도 청춘이기 때문에 화장을 하고 고이고이 집에서 몸이나 가꾸고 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손과 발을 모두 옷을 걷어붙이고 내가 나가서 알바를 하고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효행이 지극한 이 모압 여인 룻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따지고 보면 참 낯선 곳입니다. 시어머니를 따라왔지만 완전히 생소한 곳입니다. 모든 환경도 어려운 곳인데도 불구하고 옷을 걷어붙이고 자기가 돈 벌어서 가정을 이끌어 가겠다라고 하는, 이것을 보면 시모에게 극진히 섬기는 또 현숙한 여인으로서 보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룻을 통해서 주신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십구 장 십사 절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참 이 잠언 솔로몬이 기록했지만 이 술람미 여인에게 주어진 귀한 말씀이기도 한데 오늘 룻에게 주어진 말씀이기도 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불신자의 가정에서 이 이사를 와서 시어머니 따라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제는 시어머니에게 효행을 하며 그는 현숙한 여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니까 이 인간에게는 우연한 일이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라 그의 기업을 물을 수 있는 보아스를 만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아무 빈털터리 같이 생겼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들에게 뭘 보여주시냐? 믿음의 도리, 그리고 앞 일을, 미래의 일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 모압 여인 룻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장 오늘 이십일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봅니다. 이십일 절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라. 이 나오미와 이 룻과의 대화 내용이 참 아름답습니다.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여러분, 추수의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추수의 기간이 일 년 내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로 말하면 길어봐야 한 달. 이렇게 짤막한 내용 속에도 이 추수하는 시기가 다 마칠 때까지 그의 집에서 열심히 일해라. 다른 밭으로도 가지 말아라. 자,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에게 한번 적용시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에 대한 연수는 하나님이 정해 주셨던 연수입니다. 이 연수는 길면 백 년, 더 길면 백오십 년의 세월을 살 수 있지만, 그러나 아직도 우리들에게는 백 년이라고 하면 아주 먼 옛날처럼 들리지만, 그러나 이 백 년도 우리들에게는 익숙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런 세월을 마칠 때까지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우리의 생의 마지막 있는 그날까지 다른 종교에게 가지 말고, 다른 신에게 가지 말고, 다른 어떤 잡다한 것으로도 섬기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 잘 섬기라. 모압 여인 룻아, 내가 너에게 꼭 부탁하고 부탁하고 싶은 것이 바로 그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룻과 보아스가 점점 점점 가까워져서 이제 사 장 오 절, 자, 사 장 오 절 보겠습니다. 룻기서 사 장 오 절. 이제 보아스와 룻이 결혼할 만큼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사 장 오 절 봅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이 흉년이 들어서 이 모압 땅에 갔다가 거기서 정말로 귀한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룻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보아스가 너의 죽은 시아버지, 너의 아들, 거기에 대한 모든 것을 내가 다 도와주겠다. 그리고 그 이름을 세워서라도 집을 잘 지어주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다 갖추어 주겠다. 누구? 룻과 함께 보아스가 결혼을 해서 이제 믿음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이러한 일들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사 장 십 절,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자, 십 절 봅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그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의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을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이제는 온 가족들이 엘리멜렉과 기론과 말론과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다 세워서 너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겠노라. 그리고 이제까지 살았던 삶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내가 갚아주고 채워주고 부족한 것을 앞으로 살림살이 할 수 있는 모든 여건들을 다 만들어 주겠다. 여러분, 이것이 이 모압 여인 룻에 대한 이 다섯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여인이 왜 중요하냐? 비록 한 사람의 몸이라 할지라도 불신자에서 그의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등넘어 믿다가 정말로 마음에 믿고 신앙 고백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인 것처럼 어머니 나를 절대로 가라고 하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내가 죽는 한이 있으면 모르지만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어머니의 무덤 옆에 내가 묻히는 한이 있더라도 어머니와 같이 살겠습니다. 그의 신앙 고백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모압 여인 룻이 이 하루의 일과 가운데 얻었던 수입에 대한, 이삭 줍는 수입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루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룻이 이 이삭 주워서 여러분 주웠던 것을 다 떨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우리 세대는 해봤지요. 옛날에는 벼 이삭을 주워서 이것을 떨어서 한 대, 두 대를 만들어가는 이것입니다. 그때는 뭐 학교에서도 이런 것을 하라고 해서 참 요사이 생각해 보면 아이들에게 교육시키면서 이런 것 하라고 하면 아이들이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막 부모도 막 더 난리 나고 뭐 학생들에게 이런 보리삭을 주고 벼이삭을 주셔서 학교에 갖다 내라고 아마 이런 얘기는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 상황 속에서 이 젊은 여인이 팔을 탁 걷어붙이고 그리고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웠는데 한 에바쯤 되었더라. 한 에바. 에바는 우리로 말하면 한 말 두 대, 한 말 두 대. 한 말 두 대를 떨어서 이제 머리에 이고 시어머니에게 갑니다. 이 참 성경 말씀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주운 것을 다 보이고 그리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서 시어머니에게 드렸다. 여기에 표현은 자기가 막 배 터지게 먹었다 이 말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남겨놓고 이것을 누구에게 갖다 대 시어머니에게 갖다 주었다. 그러나 자기는 일꾼들과 같이 밥을 먹고 그래도 괜찮지만 우리 시어머니는 먹을 것이 없어서 혼자 집에 있는데 자기가 다 이것을 챙겨서 갖다 드리는 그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뭡니까? 사람이 살아갈 때 기쁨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겁니다. 음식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 거기에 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나누어주는, 이 서로 서로 나누어주다 보니까 나중에는 점점 점점 커지는 겁니다. 그럼 음식도 그렇지 않습니까? 많으면 우리 형제 칠남매가 있는데 밥을 한 양푸에 비벼가지고 그리고 막 이 서로 서로 먹다 보면 많으면 금방 홀딱 없어져요. 근데 밥이 조금 적고 뭐 채소가 많고 막 그러면 이게 이제 서로 서로 눈치 보면서 잘 안 먹는 거예요. 형님, 동생. <laughs> 이게 나누다 보니까 나중에 남아. 남는 게 정상이야. 이런 기쁨도 나누다 보면 남는 거예요. 이, 이 효부 룻이 시어머니에게 갖다 주면서 받았던 시어머니는 가슴이 울컥하면서, 아니 너가 먹지 왜 이걸 가지고 왔어?
너가 더 힘드는데 나 집에 있지 않느냐? 너는 땡빛에 가서 이렇게 수고하고 있는데 이것을 왜 가지고 와서 너 먹지? 아, 이런 그런 마음이 왜 안 들겠어요? 그런데도 성경 말씀 보니까 시어머니에게 드림에 시어머니가 또 묻습니다. 오늘은 어디 가서 주었고 무슨 일을 했느냐고. 너를 돌봐주었던 자는 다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니까 룻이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오늘 또 한 보아스의 집에 가서 잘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나오미가 하는 이야기에 오늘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가 이십 절인데 자, 한번 봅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뭐하기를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다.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기쁨은 서로 나눠주고 나눠주면 이 즐거움이 남지만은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여러분, 이 나오미는 신앙이 확실합니다. 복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알고 있고 이 복이 어떻게 얻어지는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보아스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십 절 끝부분에 보니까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다. 그래서 너는 그 밭을 떠나지 말고 거기서 계속해서 보리 추수, 밀 추수 끝날 때까지 이삭을 주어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보아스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너에게도 하나님은 틀림없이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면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은 멀리 있는 게 아니다. 가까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향력은 우리의 가족 중에 있는 것이다. 저 멀리서 찾아서 뭐 전화도 해주고 막 편지도 보내주고 우편으로 보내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거룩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내 아내, 내 남편, 내 가족. 여기서부터 선하게 거룩한 영향력을 잘 이끌어가면 시대적으로 봐서 상황으로 봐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주셨던 말씀처럼 복은 인간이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을 모두가 받아 누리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돌아보는 사람.
돌아보는 사람은 아까는 가까이 있었다 그랬어요. 가까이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는 뭐냐? 성숙한 성도에게는 연약한 자를 잘 도와주는 거다. 비록 나오미에게도 그렇지만 보아스는 정말로 연약한 자를 도와주는, 어쩌면 천대받고 멸시받고 그 밭에서 하지 못하도록 쫓아내 버려도 누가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명령했어요. 그 자기의 종들에게 명령을 해서 먹을 것도 주고 이삭도 떨어, 떨어, 떨어뜨리게 만들어서 많이 죽게 만들고, 그리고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 물도 너희들이 떠온 것을 이 모압 여인 룻에게 주라. 이 주인의 명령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뭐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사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은 최고예요. 여러분, 이 최고이신 하나님이 오늘날 복의 근원이 되신 겁니다. 이 복의 근원은 창세기에 나온 말씀 결론으로 말씀을 보고 마칩니다. 자, 창세기 십이 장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자, 찾았은 줄 알고 하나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뭐가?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무엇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해 주셨던 복의 근원, 너는 복이 되듯이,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너로 말미암아 온 족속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이 복을 오늘 또 내일 또 우리 후손에게도 잘 물려주고 우리도 이 복을 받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들을 돌봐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미움과 짜증의 대상이 아니라 정말 귀하게 여기고 또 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위해주고 선한 거룩한 영향력을 끼침으로 말미암아 평생도록 하나님 잘 공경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것이 바로 복의 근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주셨던 것처럼 모압 여인 룻에게도 하늘문을 여시고 믿음의 대를 이어가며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이 오를 만큼 큰 은혜 베풀어 주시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드리는 온 성도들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농토에서 일을 하거나 가축을 돌보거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직장에 있든지 하나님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잘 믿는 자들에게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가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해롭게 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걱정 근심 다 주님 앞에 맡겨버리고 주님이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면 다 해결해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기도에 응답이 있게 하시고 순산의 복을 주신 가정에 축복해 주시고 결혼을 앞두고 있는 가정에도 하나님 큰 은혜와 위로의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일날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하며 감사할 때 하나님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고 그때마다 때로 돕는 은혜 더욱 풍성하게 채워주옵소서. 하나님 주일날 예배할 때 우리 아버지 찾아오셔서 드리는 예배 다 받으시고 성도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코로나도 서서히 땅 아래로 감춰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배를 다시 더 활성화하여 음식을 나누고 교제의 떡을 나누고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위에 복을 주시고 자녀들이 주 안에서 믿음으로 잘 성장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